사 다시 사 번 볼게요. 어, 공학자의 일이 사회 기술적인 체계의 일부로 받아들여질 때 공학 전문 지식에 대한 전통적인 개념은 어느 정도 붕괴되어질 것이다. 공학자가 하는 일이 기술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기술 플러스 사회의 일부라고 그렇게 이해가 되어지면 그러면 어, 공학의 전문 지식에 대한 전통적인 개념이 조금 바뀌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학이라고 하면은 기술과만 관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사회와 관련된 것이다 라는 걸 인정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이 사 다시 사에 대한 얘기예요. 비록 공학 전문 지식이 전통적으로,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수동태니까 뭐뭐 되어져 왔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지? 흔히 기술 그들의 일에 기술적인 측면에 초점이 맞춰져 왔을지라도 사회 기술적인 체계에 대한 주목은 that절이라는 것을 나타낸다. 뭐를 나타내냐? 공학기술 사업은 통계, 측정, 그리고 방정식 그 이상이, 그 이상을 훨씬 더 많은 것을 수반한다는 것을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한번만 해석을 해볼게요. 여기 뒷부분만. 사회 기술적인 체계에 대한 주목은 공학기술 사업이 통계, 측정, 그리고 방정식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수반한다는 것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리고 전통적으로 공학에 대한 전문 지식은 기술과 관련이 되어 있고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왔었는데 그런데 오늘날에는 사회 기술적인 체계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현상은 이 공학기술 사업이라는 것이 우리가 전통적인 공학 지식과 관련된 개념인 통계, 측정, 그리고 방정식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나타낸다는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성공적인 공학 기술은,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관계 대명사절 괄호 쳤거든요. 이 전치사구 내부에서 existing artificial 하고 소셜이란 artifactual 하고 소셜이라는 이 두 개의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 세 개를 꾸며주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리고 관계 대명사절이 꾸며주니까 뒤에서 앞으로 해야 되겠지, 해석은. 성공적인 공학 기술은 장치와 그리고 기계들이 어울려야만 하는 그러한 현존하는 인공적이고 사회적인 세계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그러니까 성공적인 공학 기술이라는 것은 그냥 기계와 장치에 대해서만 연구를 하고 고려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든, 그러니까 공학 기술을 이용해 만든 기계와 그리고 장치가 사용되어지는 사회적 세계에 대해서도 또 고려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공학에 대한 지식은 다른 형태의 지식들과 잘 맞아야만 한다. 그러니까 공학 지식 플러스 다른 분야의 지식이 어우러져야만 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 넘어가서 not A but B 하면은 A가 아니라 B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자, 해석을 해보면 공학에 대한 전문 지식은 그냥 전문적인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integrate A with B 하면은 A를 B와 통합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그래서 그냥 전문적인 것이 아니라 전문적인 것을 지식의 많은 다른 종류들과 통합시키는 것이다. 여기까지 있어요. 그래서 technical 앞에 the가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선 얘가 명사로 사용이 됐다고 봐서 전문적인 것이라고 해석을 했어. 다시, 공학 전문 지식은 그냥 전문적인 것이 아니라 전문적인 것을 지식의 많은 다른 영역들과 통합시키는 것이다. 그 다음, 공학자들은 전문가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뒤에 나오거든요. ability to부정사 하면은 to부정사 하는 능력 이렇게 돼서 괄호 쳤고 화살표 앞쪽으로 보내졌고요. that 뒤에 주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절 괄호 전치사구 괄호 이렇게 됐어. 자, 해석을 해보면 공학자들은 전문가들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 관계, 제도, 그리고 인공물의 복잡한 세계를 고려하고 그리고 복잡한 세계와 딱 들어맞는 제품을 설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관계 대명사절에는 동사가 두 개가 나오거든. Take into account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 mesh with 무엇 무엇과 딱 들어맞다. 이 두 개의 동사의 공통 목적어가 a complex world라서 끝에다가 한 번만 썼지만 해석을 할 때는 복잡한 세계를 고려하고 그 다음에 또 복잡한 세계와 딱 들어맞는 제품을 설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공학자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뒤에 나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공학자들은 사람이나 관계나 제도나 인공, 인공물과 같은 이러한 우리가 살고 있는 복잡한 세계에 대해서 고려를 해, 고려, 고려하고 그리고 그것들과 딱 들어맞는 제품들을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when으로 시작하는 부사절이 여기까지고요. Keep in mind 하면 무엇 무엇을 뭐 주의 깊게 생각하다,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무엇 무엇을 염두에 두다, 고려하다라고 해석을 할 거고요. That 뒤에 주어가 빠져 있는 거로 봐서는 얘가 관계대명사겠지. 그래서 관계대명사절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공학자들이 그들의 창조물에 의해, promote가 무슨 뜻이냐면은 촉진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촉진시키는 건데 여기 지금 뭐로 되어 있어? 수동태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촉진되어지는, 향상되어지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are이라는 비동사가 or 뒤에 나오는 weakened하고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약화되어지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공학자들이 그들의 창작물에 의해 촉진되어지거나 또는 약화되어지는 그러한 가치들과 이해관계에 대해서 뭐 한다면 고려를 할 때, 그럴 때 이 공학자들은 그들이 의도하는 효과를 가지게 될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니까 공학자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이 공학자들이 만들어낸 기계나 또는 장치가 어떤 가치나 또는 어떤 이해관계를 더 좋게 만들거나 또는 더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서 염두에 두고서 창작물을 만들 때, 그럴 때 그들은 자신이 의도하는 효과를 가지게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창작물이 어떤 영향, 어, 어떤 가치와 그리고 어떤 이해관계에 이해관계를 강화시키고 약화시킬 수 있는지까지 고려를 해야지 된다는 얘기야.